니 왜 거위를 또 쫓아다니노? 거위들은 니 왕따 시키는데. 날개도 다 자랐네. 아, 진짜 암컷 거위가. 야, 왜 덤빌라고? 혹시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게 암컷 거위인데 맞나? 지금 알이 안 들어가지고 지금 바닥 밑에 안 늘어져 있거든요. 안 늘어져 있는데 얘가 얼마 전에 품다가 계란이 다 없어졌어요. 계란이 다 없어지고 어떻게 이게 뭐 사록란이 됐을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이는데, 처음에 6개를 품고 있다가 6개를 품고 있다가 처음에 4개가 사라지고 마지막 2개 남은 것마저 사라진 다음에 지금 포란이 끝났어요. 한판 붙으려고. 이리와, 이리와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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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아, 안 들어오는데. 자, 여기는 아프리카 거위고, 제가 거위 부화를 두 번째 했을 때 저는 주문을 엠버된 거위로 주문을 했는데 부화를 하고 나니까 아프리카 거위였고, 이 거위 같은 경우에는 그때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종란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. 판매자도 뭐 정상적인 종란이라고 저한테 사기 쳐가지고 부화를 했는데 두 마리가 부화를 됐었는데 그 중에 한 마리가 살아남았고 기형이 돼버렸네요. 네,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도 죽을 것 같지는 않아요. 건강해요. 저렇게 몸이 좀 틀어져 있는데도 굉장히 건강하고, 지금 전체적으로 거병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뭐라 그래야 되죠? 저기 엔젤 윙이라 그러죠. 전에 한번 설명드렸던 엔젤 윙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날개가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예, 거위 같은 경우에는 비행 연습을 계속 시키면은 50m까지 난다고 합니다. 근데 비행 연습 시키면 안 돼요. 날기 시작을 하면은 오만데 돌아다니면서 농작물을 해칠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얘네들도 처음에는 좀 비행 연습을 좀 시켰다가 좀 날더니 안 시키니까 날지를 못하게 된 거예요.
자, 참고로 거위는 거의 한 40년을 산다고 합니다. 한번 키우시면은 같이 죽을 때까지, 예, 키우실 수가 있어요. 예. 닭들 같은 경우에는 일찍 죽잖아요. 근데 얘네들은 따로 뭐 질병이라든가 이런 것만 없으면은 40년을 산다고 하니까 잘 키우시면은 그 내가 그러니까 내가 먼저 죽을 수 있다라는 거죠. 앞으로 40년이니까. 자, 앞으로 40년을 더 살지 못 살지는 잘 모르겠는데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내가 얘들보다 먼저 죽을 수 있어요. 오리는 수명이 한 15년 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13, 10몇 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얘네들도 마찬가지 따로 질병이라든가 이런 거 없으면 그렇게 사는 거고, 예, 건강하게 키워야 되겠죠. 자, 근황 영상이었습니다. 이상 어리버리 농부 청개아빠였습니다. 와, 조직적으로 움직인다. 조직적으로 움직여. 나중에 저기 있는 거위들이 아까 그 거위처럼 저한테 그러면 안 되는데 함께 덤비면 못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토끼 보고 있어? 오랜만에 토끼 한번 보여드리죠. <laughs> 토끼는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아, 아이고 아이고 코코야. 코코코코. 자, <laughs> 참고로 청소를 안 하고 있어요. 안 해도 잘 커요, 토끼. <laughs> 안 해도 잘 큽니다. 예, 사료 주고 이렇게 물 주고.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 똥을 다시 먹기 때문에, 소화가 안 된 똥을 다시 먹기 때문에, 예, 이렇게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뭐 깔집 같은 거 필요 없이 잘 큽니다. 얘 문 열어놔도 나갈 생각을 안 해요. 여기가 편하니까. 나가면 고생이거든요. 먹을 것도 찾기도 힘들고. 산토끼인 것 같은데. 영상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